예, 오늘은요, 로마서 7장 8절 말씀 보면은 율법이 없다. 율법이 없으면 뭐가 없겠어요? 죄가 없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게 죄가 없는 게 아니라 율법이 말하는 것. 그게 율법에서 하라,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율법에서 하라고 하는데 나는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에서 하지 말라. 근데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한 말씀, 생명의 말씀, 의로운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율법에서 하지 말라 하는데 나는 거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타락한 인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만한 내 마음에 선한 바탕이 없다. 그래서 율법이 없는 사람은 죄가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알아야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불의한 자인가, 죄인인가, 그 사실을 모른다 이 말이죠. 그 율법이 있어. 그 율법이 있으면 뭐 하겠어요? 나를 아는 거죠. 나를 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첫 아담 안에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 그것은 바로 거룩한 율법을 통해서 내 자신을 발견했다. 내 자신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뤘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그 죄가 죽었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에서 탐내지 말라 이 말을 안 했더라면 탐심이 왕노릇 했어도 그것이 죄를 죄로 여기지를 아니할 수 있죠. 그게 죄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죄가 죽어있는 거예요. 그 율법을 통해서 죄가 들춰났다는, 살아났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율법이 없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어떤 사람이에요? 나 죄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죠. 또 율법이 없는 사람은 자기 어떤 행위, 노력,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그런 삶을 바탕으로 해서 나 정직하게 살았다, 바르게 살았다, 아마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근데 구전에 보면요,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의미심장하지요? 그러니까 율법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면 누가 살았어요? 내가 살았죠. 내가 살았다는 것은 옛사람, 첫 아담 안에 있는 영이 죽어있는 상태, 혼이라고 그러죠? 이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자아라고 그러죠? 그게 살았던 거예요. 내 의가 살았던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오래 했어도 이 부분을 잘 몰라요. 예. 그러니까 오늘 말씀 속에 그래, 내가 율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다. 내가 살았다고 하는 게 바로 뭐냐면 내가 내 기준에 따라서 바르게 옳게 살았다. 그건 본인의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서는 관계가 없는 거잖아요. 율법을 깨달았다. 아이고, 전에는 죄가 죽었더니 죄가 살아나 버렸어요. 그리고 내가 죽은 거예요. 그런 말씀을 가지고 10절에 보십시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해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다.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그 율법이 도리어 나에게 있어서는 독소가 된 거예요. 예, 사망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 율법은 죄를 드러냈고 죄값은 사망으로 이 사실을 율법을 통해서 알았잖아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율법주의자들이 있잖아요. 율법의 행위. 근데 그 사람들은 율법대로 바르게 옳게 율법대로 살았다, 준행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어림도 없습니다. 누가 율법을 행해서 누가 율법을 준행해서 의롭다 할 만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첫 아담 안에서 한 사람도 없어요. 예. 공자, 맹자, 석가모니, 소크라테스 어느 누구 성자도 한 사람도 없어요. 단지 여호와 하나님, 성육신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분만이 율법을 100% 완전히 온전히 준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결코 무슨 목적이 있겠어요? 아, 율법이 내 속에 잠들어 있던 죄, 예? 무의식 속에 잠겨있던 죄를 확 들춰내잖아요. 예, 드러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죽어버리고 율법이 살았다 이 말은 죄가 살아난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자가 종교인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 붙들려서 예수 앞에 왔잖아요. 그들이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이 여자가 율법에 비춰서 볼 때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아왔습니다. 선생님은 이 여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죄 없는 자가 이 여인에게 돌을 던지라 할 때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죄 없는 자, 죄 없는 자를 찾았더니 그렇게 율법을 준수하고 신앙에 열심히 있던 그들이 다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죄가 드러나니까, 죄가 살아나니까 그들이 다 기가 죽어가지고 다 도망갔잖아요. 예. 근데 그 중에서 율법에 정죄되어져 있는 그 여인이 있죠. 예수님이 다가가서 뭐란 줄 아세요? 나도 너를 정죄할 수 없다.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뭐 예수님이 죄가 있고, 그래서 정죄함이 없다고 그 여인에게 말한 거 아니에요. 바로 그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노라 하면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말씀했죠. 이 죄를 짓지 말라 이 말은 엄청난 깊이 있는 말씀이잖아요. 지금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할 때 이 여인이 그 복음을 깨달았겠어요? 예수 안에 죄 정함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겠어요? 그런데 다시 죄를 범치 말라라고 할 때 이 여인은 여전히 죄를 범할 수밖에 없잖아요. 죄를 범하지 아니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용서받았다고 해서 죄를 다시는 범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여인이 예수님을 통해서 죄 정함이 없다고 하는 은혜를 입었지만 살아가는 과정에 예수님이 다시 죄를 범치 말라 이 말씀 속에는 이 여인은 결국은 다시 죄를 범했을 때 어떻게 해결하겠어요? 예? 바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 예수 안에 구원의 복음을 깨닫고 예수 안에 죄 정함이 없는 그런 놀라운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는 거예요. 예, 다시 죄를 범치 말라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정함이 없는 그런 은혜를 입고 살아라 이 말이잖아요. 아멘. 어때요? 우리 형제 자매님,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이요. 죄를 범치 않습니까? 거듭났다고 해서 실수 안 합니까? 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했는데 다시는 또 죄를 범하잖아요. 또 다시는 죄를 범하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죄 정함 없다. 뿐만 아니에요. 생명의 법이 뭡니까? 성령이잖아요. 성령의 법이 뭡니까? 생명이잖아요. 그 생명, 영원한 생명이 죄와 사망에서 해방해주는 바로 그 믿음, 그 복음, 그 영적, 그 깊이까지 들어오너라 이 말이에요. 다시 죄를 범치 말라 이 말은 완전히 그리스도 안에 그분의 의로움으로, 그분의 거룩함으로, 그분의 구속함으로, 그분의 온전한 하나님의 속성을 아는 지혜, 영적 깊이가 있습니다. 어때요? 이 은혜 받으셨어요? 이 말씀 이해하시겠어요? 다시 죄를 범치 말라. 이 말씀 속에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는 믿음 안에 거하며 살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의 복음, 주님의 생명을 먹고 마시지 아니하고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복된 고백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